이 사람들이 정탐꾼으로 갔다고 하는 것은 참 모든 백성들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내 말 한마디가 수많은 사람들의 어? 영혼을 죽이고 그 사람들을 망치게 한다고 하는 말을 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정탐꾼으로 가는 이유가 없죠. 사랑하는 여러분, 내 교회만 목회하는 목사가 아니라 정말로 딴 교회 가서 이 교단 저 교단 이 나라 저 나라 말씀을 전하고 다니는 목사가 정말로 그런 보는 눈이 짧아가지고서는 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본 것, 내가 생각한 것, 내 마음대로 계획한 것, 그것만 가지고서 내가 보기에는 거기 가서 보니까 장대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들어가면 죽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생각, 자기의 주장, 자기의 뜻만 얘기하는 것이 이것이 지도자의 모습은 아니죠. 사랑하는 여러분, 왜 그렇게 됐느냐? 이 사람들의 눈은 육신적인 눈만 가지고 있어요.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맞습니다, 여러분. 틀린 말을 한 건 아니죠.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 눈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진 눈입니다. 인간적인 차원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키가 크지만 장대하지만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아멘. 부흥사가 되려면 교회가 크고 작고 무슨 그 교회에 배운 사람이 많고 똑똑한 사람이 많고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 그런 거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네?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육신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게 아니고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거 왜 안 되겠냐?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가 우리 통합교단 평북노회 제일 큰 교회 목사로 있었어요. 근데 하루는 목사님이 저를 불러서 김 목사, 이제 부목사 그만하고 담임 목사로 가. 지금 한 오백 명 모이는 교회 새로 예배당 짓고 다 가기로 다 돼 있어. 다음 달 첫 주일에 부임해. 기도로 준비해. 얼마나 제 마음이 기뻤는지 몰라요. 전도사 부목사 십 년 보내고 드디어 나도 이제 담임 목사가 된다 생각하니까 자면하게 좋아서. 부목사의 복음은 그게 복음이더라고요. 너무나 좋아서 야, 이제 나도 당회장이 되나 보다 그렇게 기다리고 있던 어느 날, 꼭 어느 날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네?
아주 가난하고 가난하고 가난한 교회에서 그때 나누어지기 전에 경기노회입니다. 지금은 세 노회로 갈라졌지만 세 분이 저를 청병을 하러 왔어요. 목사님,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모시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꼭 오셔야 됩니다. 알아보니까 노회 백이십 개 교회 중에 뒤에서 몇 번째 가는 노회, 서른여덟 평, 교인 삼십 명, 상회비 오만 원을 오 년 동안 못 내고 있는 그 어려운 교회, 그 교회 교인들 가운데 배운 사람도 돈 있는 사람도 똑똑한 사람도 없어요. 다 사흘새빵 방학한 그렇게 사는 사람들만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에서 저를 청병하겠다고 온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한테 얘기했더니, 김 목사, 나도 그 교회 형편 알지만 그 교회는 희망이 없는 교회야. 그 없던 걸로 하고 내 얘기 듣고 여기 가. 그러나 저는 마음이 괴로웠어요. 그래서 삼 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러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질문이, 너 왜 목사가 됐냐? 하나님 사랑하니까 목사가 됐죠. 너 정말 나 사랑하냐? 그럼요. 너 사랑이 뭔지 알아? 나는 너를 사랑해서 하늘의 높은 영광 다 버리고 이 땅에 내려왔어. 하나님의 자리 버리고 인간의 자리, 영광된 자리 버리고 멸치 천대받는 자리, 옷을 벗김을 당하고 손발에 못이 박히고 옆구리에 창으로 찔리고 부끄러움 수치아픔 다 희생하면서 죽어가면서 나는 너를 살렸어. 이게 사랑이야. 너 정말 나 사랑하냐? 정말로 나를 사랑한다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사십오 절 있는 말씀처럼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나한테 하는 거야. 저는 아멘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결혼을 안 한 사람 같으면 모르지만 결혼했는데 나 혼자 간다고 해도 부인이 잡아당기면 못 가는 거죠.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과연 허락을 할까? 내려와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결과 나는 그 교회에 가기로 했는데 당신 생각은 어떠냐고. 걔는 저보다 한 단계 앞서요. 우리가 대접받으려고 목사 됐습니까? 에? 남들은 개척도 하고 아프리카도 가는데 우리 이삿짐 창고 하나 빌려서 다 집어넣고 냄비 하나 들고 갑시다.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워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설거지를 제가 합니다. 우리 집에. 어, 어.
거지 중에 제일 깨끗한 거지가 설거지예요. 그래서 예, 참 너무나 기뻤어요. 이제 교회에서 난리가 났죠. 부목사 세 사람 가운데 이 부 예배를 돌아가면서 했는데 나중에 장로님 안수 사람들이 건의해가지고 두 분 빼놓고 내가 혼자 하라고. 그래서 제가 설교하는 시간만 되면 새벽이고 저녁이고 많이 모였어요. 그렇게 인기가 한참 있던 때입니다. 그런데 나간다 보니까 누가 좋아하겠어요? 다 반대입니다. 절대로 안 된다고. 담임 목사님한테도 얘기했더니 없던 걸로 하라고. 여기 가만히 있어, 안 가려면. 그래서 하나님 인정했으면 됐지 사람 소리 들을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삿짐을 싸서 밤에 도망을 해서 부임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일일 새벽에. 그게 제가 찾아간 교회예요. 제가 부목사로만 해봤지 목회 안 해봤잖아요. 한 눈물밖에 안 흘려요. 세상에 하나님, 나 하나님 두 분이라면 이게 안 왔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잖아요. 왜 어떤 교회는 백 명, 천 명, 만 명 부흥되는데 이 교회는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 있어야 합니까? 이 하나님의 뜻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거기 가서 뭘 강조했느냐? 교인들한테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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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금, 헌금 그런 소리 일절 안 했어요. 한 가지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믿음 주시옵소서. 히브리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 믿음 주세요. 믿음의 찬송, 믿음의 설교, 믿음의 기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돈 없지만 공부 못 배웠지만 가진 거 없지만 그거 고민할 거 없어요. 하나님은 믿음 있는 사람 쓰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발소나 미장원에 가면은 미용사, 이발사가 어디를 봐요? 머리만 봅니다. 머리만. 그 사람이 무슨 비싼 가방을 들었던, 좋은 옷을 입었던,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왔던, 아무리 넓은 아파트 산데 관심 없어요. 머리 털만 있으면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배운 사람이 많아, 박사가 많아, 부자가 많아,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하나님 그런 거 기뻐하시는 하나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첫째도 믿음, 둘째도 믿음, 셋째도 믿음, 믿음 달라고 기도했어요. 저는 우리 교회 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 큰 교회 되게 해주세요. 나 부흥사 되게 해주세요. 총회장 되게 해주세요. 박사학위 받게 해주세요. 세계를 돌아다니는 말씀 전에 그런 기도 안 했습니다. 저는 딱 두 가지 기도밖에 안 했어요. 하나님, 있으나 마나한 종 되기 싫습니다.
우리 교회 있으나 마나한 교회 나 싫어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꼭 칭찬받는 사람, 나 그런 주의 종 되게 해주세요. 그 기도밖에 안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릴 때에 소를 천 마리 바치면서도 그의 기도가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여러 가지 많이 구해서 그가 축복을 받은 거 아닙니다. 그는 오로지 지혜를 구했어요. 하나님, 저는 왕이지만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제가 뭘 알겠습니까? 지혜를 주셔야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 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갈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죠? 너는 너를 위해서 부와 영광도 구하지 아니하고 나를 위해서 지혜를 구하였은즉 내가 구하지 않은 건 다 덤으로 주마. 이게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저는 그런 기도 안 해봤어요. 무슨 총회장이 되고 우리 교회가 큰 교회가 되고 아무 그 나머지 전부 다 하나님 그냥 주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믿음, 정말로 교회가 작아도 하나님 인정하시는 교회, 정말 보잘것없어도 하나님 앞에 칭찬 듣는 주의 종, 나 그런 사람 되고 싶습니다. 그 기도밖에 안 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목사님, 목민교회 뜻이 뭡니까? 제가 새벽 기도를 마치고 심방을 갔어요. 병원 심방을 하고 나오니까 할머니 한 분이 저를 만나더니 하나님 어디 가면 만나요? 하나님 어디 가면 만나요? 하나님 왜 찾으세요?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새벽에 자전거로 콩나물 배달하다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뇌를 다쳐서 다섯 시간 만에 깨어났는데 엄마 하나님 불러줘. 엄마 하나님 불러줘. 하나님 찾는다는 거예요. 그 이분이 교회를 안 다니니까 하나님 어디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붙들고 사정하고 저 사람 붙들고 사정하다 저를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 참 잘 만나셨어요. 제가 하나님하고 제일 친한 사람이에요. 할머니 손을 잡고 방에 들어갔습니다. 엄마 하나님 불러줘. 하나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그러면서 막 울고 있어요. 제가 들어가서 할머니 손을 잡고 환자 손을 잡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들려준 음성이, 김 목사야, 사람 몇십 명 목회하라고 내가 너 여기 보낸 거 아니야. 이 동네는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단다. 요한 웨슬레는 세계를 나의 격으로 품고 목회를 했다.
이 지역에 어려운 사람이 너무나 많아. 그 사람들 다 품고 목회하는 목사가 되라. 그래서 그 자리에서 진 이름이 칠목자 백성민자. 나는 우리 교인만 위해서 목회하는 목사 아니고 우리 지역을 목회하는 목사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결심했어요. 칠십 퍼센트 예산은 교회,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구제 선교하는 일에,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심방하고 설교하고 교회 일하지만 삼십 퍼센트는 지역을 위해서 난 일하는 목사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목민이라는 이름을 거기서 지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새벽기도 마친 다음에 쌀자루를 들고 쌀 없는 집 찾아다니는 게 제 심방이에요. 교인만 찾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아프다면, 어려움을 당했다면 무조건 하고 찾아다녔어요. 여기 가고 저기 가고 찾아다니고 소문이 나기 시작을 해가지고 팔십 년 오월 일일 날 부임했는데 한 달 지나서 유월달 백 명, 칠월달 이백 명, 팔월달 삼백 명, 서른여덟 평에 예배당이 좁아서 예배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시월달에 옆에 있는 감리교 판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그 감리교 파는데 얼마에 내놨냐? 육천오백만 원. 우리 교회 일 년 예산이 천이백만 원입니다. 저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가서 계약을 했어요. 그리고 밑에다가 계약서 밑에다가 시월 삼십일 날 잔금 되겠습니다. 교회 물려주십시오. 도장 꽉 찍고 갖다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 교회는 한 오백여 명 모이는 교회인데 저 젊은 목사가 철이 없어서 자기 교회 형편도 모르고 시월달에 무슨 돈 되겠냐 안 놓고 앉았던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셔서 짧은 시간에 다 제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시월 삼십일 날 잔금 갖다 댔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는 가만히 앉았다가 나갈 데가 없으니까 남의 목욕탕, 예? 가서, 예, 구해가지고 글로 내려가고 우리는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예, 오 개월 만에 그 백오십칠 평으로 이사를 옮기게 됐어요. 그리고 그 백오십칠 평에 가서 예배 드린 지 불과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예배당이 또 미어 터져가지고 이 년 만에 예배당을 다시 헐고 삼백팔 평으로 예배당을 다시 짓기 시작했습니다. 또 그렇게 한 다음에 불과 몇 년도 안 됐는데 예배당이 또 좁아서 그 동네에 있는 집을 열두 채를 다 한 채 한 채 사들여가지고 거기에 지금의 대예배당 몇백억짜는 그런 예배당을 쳤어요. 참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귀한 역사를 이루고 딱 십 년 만에 헌당식을 했습니다.
한 번도 날짜 어긴 적도 없고 돈 꿔본 적도 없고, 예? 또 미뤄본 적도 없어요. 그저 저는 첫째도 기도, 둘째도 기도, 셋째도 기도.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많은 분들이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부흥회를 다니고 뭐 별짓 다 하지만은 저는 며칠 전에도 우리 총회 동반성장위원회 전국대회 말씀 전해달라고 해서 제가 가서 연동교회에서 말씀 전했습니다만은 여러분 딴 거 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 말씀을 제쳐놓고 공개를 일삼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니라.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말씀과 기도를 제쳐놓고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 아무리 좋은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 한다고 하더라도 성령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잘 알고 있는 감리교 목사님 울산에 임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최초로 열린 예배 시작한 분이에요. 이분이 미국을 다섯 번 갔다 왔습니다. 장로님들 모시고. 그래서 예배당 싹 다 바꾸고 거기에 설교하러 갔더니 성가대가 다섯 번 나오는데 드레스 입고 나오고 한복 입고 나오고 가운 입고 나오고 뭐 입고 나오고 다 들어갔다 나갔다. 처음에는 북적북적 되더니 얼마 안 가지 않아 교회도 문 닫고 그분 교회 그만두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부흥되는 것은 인간의 방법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으로, 오직 기도로, 오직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딴 거 강조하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기도, 첫째도 기도, 둘째도 기도, 셋째도 기도. 오늘날 기도원이 다 무너졌습니다. 수양관이 다 됐어요. 우리 한국교회가 수양관이 기도원으로 바뀌어져야 역사는 기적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네.
내가 오늘 여기에 지금 처음 찾아왔어요. 아까 우리 목사님, 이 목사님과 한참 대화를 나눴는데 여러분이 앉아 계신 자리가 목회자들이 여기 와서 삼 박, 이 박 삼 일 동안 훈련을 받는데 수많은 기적이 일어난 거 제가 눈으로도 보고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 우리 칼빈 부흥사임에 들어올 사람들은 여기 와서 이 과정을 마친 사람 받았으면 참 좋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많은 분들이 신학교는 졸업하고 학위는 땄는지 모르지만 마음이 뜨겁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어른을 섬길 줄 알아요. 기도할 줄 알아요. 말씀에 무슨 깊이가 있어요? 그냥 학교 졸업하고 학위 땄다고 하는 그거 하나 가지고 하니까 교회마다 문제가 생기고 한국교회는 점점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칼빈 부흥사회는 정말로 말씀과 기도로 영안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네.